피츠버그는 오랜 기간 주목해왔지만 결국 메이저리그 정착에 실패한 배지환을 시즌 후 웨이버 공시했다. 사십 인 로스터에서 그를 제외해 자리를 마련하는 전략이었다. 타 팀이 그를 원하면 보내줘야 하므로 사실상 방출을 각오한 결정이었다. 고교를 마치고 피츠버그와 계약한 배지환은 마이너리그 단계를 꾸준히 거쳐 마침내 이천이십이 년 메이저리그 데뷔라는 감동을 누렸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주전 선수로 활약했다. 하지만 그는 이 소중한 기회를 살리지 못했고 피츠버그는 더 이상 기회를 주지 않았다. 이천이십사 년 스물아홉 경기, 이천이십오 년 열세 경기만 출전했다. 대부분의 시간을 트리플에이에서 보냈다. 피츠버그는 그에 대한 평가를 마친 듯 다른 유망주들을 그 자리에 기용했다. 피츠버그에 남으면 이런 악순환이 반복될 가능성이 컸다. 그래서 차라리 트레이드되는 것이 나을 것이라는 의견도 많았다. 배지환을 영입한다는 것은 일단 기회를 주겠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곧바로 현실이 됐다. 칠 일 한국 시간 메이저리그의 고액 연봉 구단인 뉴욕 메츠가 그를 클레임, 양도 했다. 어쩌면 불행 중 다행이었다. 웨이버 공시를 통과하면 피츠버그의 사십 인 로스터에서 제외된다. 이후 마이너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내도 기존 사십 인 로스터의 빈 자리를 만들어야 하므로 call-up 과정이 복잡하다. 반면 웨이버 클레임으로 데려온 선수는 사십 인 로스터에 포함시켜야 한다. 배지환이 내년 시즌 개막 로스터 자리를 보장받은 건 아니지만 적어도 메이저리그 call-up 자체는 좀 더 수월하게 진행될 수 있다. 그러나 메츠가 배지환을 완전히 신뢰하는 것은 아니다. 몇 일 후에 이 사실이 분명히 드러났다. 메츠는 십일 일 한국 시간 올해 뉴욕 양키스의 마이너리그 팀에서 활약한 내 외야 수비 겸용 선수 호세 로하스 삼십이와 마이너리그 계약을 체결했다. 이천이십삼 년 KBO 리그 두산에서 한 시즌을 보낸 그 선수다. 로하스는 시즌 종료 후 마이너리그 에프에이 자격을 취득했고 자유계약 선수가 되었다. 메츠는 로하스의 타격 능력을 높이 평가한 끝에 영입했다는 분석이다. 로하스는 이천이십일 년 에인절스에서 메이저리그에 처음 데뷔하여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 년간 여든세 경기에 출전한 선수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두산에서 뛰었지만 기록이 크게 좋지 않아 재계약으로 이어지지는 못했다.
이후 미국으로 돌아간 로하스는 이천이십사 년 뉴욕 양키스와 피츠버그 산하 트리플에이에서 활동했다. 지난해 시즌 말기에는 배지환과 같은 팀에서 함께하기도 했다. 그리고 올해는 다시 뉴욕 양키스와 마이너리그 계약을 맺었다. 하지만 메이저리그에는 콜업되지 못했다. 로하스의 트리플A 성적 자체는 매우 인상적이었다. 지난해 트리플에이에서 스물한 개의 홈런을 기록했다. 올해는 트리플A 백이십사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팔칠, 삼십이 홈런, 백오 타점, 오피에스 영 점 구칠팔의 뛰어난 성적을 올렸다. 그러나 양키스의 메이저리그 타자진이 두터웠고 로하스는 시즌 내내 트리플에이에 남아가 결국 시즌 후 에프에이를 신청했다. 로하스는 스프링 트레이닝 초청권을 받았으며 만약 그가 메이저리그 명단에 단 한 번이라도 포함되면 팔십이만 달러의 연봉을 받게 된다. 로하스와 배지환의 포지션이 완전히 일치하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두 선수 모두 이 루를 소화할 수 있다는 공통점이 있다. 배지환은 이 루와 중견수를 오가며 뛸 수 있는 반면 로하스는 이 루와 코너 외야를 주로 맡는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 플레이 스타일 또한 다르다. 배지환이 섬세하고 빠른 움직임으로 잔플레이를 즐기는 선수라면 로하스는 중장거리 타격에 강점을 지닌 유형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하스는 외야 전 포지션을 모두 소화할 수 있고 다른 선수들의 위치를 조정할 여지도 있어 간접적인 경쟁 상대로 충분하다. 내야와 외야를 아우르는 유틸리티 능력 면에서는 거의 겹친다. 결국 배지환과 로하스를 동시에 로스터에 포함시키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의미다. 게다가 로하스는 배지환에게 없는 장타력을 보유하고 있다. 고액 연봉 야수들이 포진한 메츠는 기본적으로 야수진의 무게감이 크다. 빼낼 자리가 많지 않다. 게다가 배지환의 경쟁 구도에는 이 루와 중견수를 모두 소화하는 제프 맥닐이라는 높은 벽이 버티고 있다. 결국 배지환은 스프링 캠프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겨야만 한다. 다른 마이너리그 유망주들보다 눈에 띄어야 한다는 것이다. 로스터 진입은 그 다음 문제다. 첫 경쟁에서 주목받는 승자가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인다.